안녕하십니까, 타임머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황권주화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황권주화는 먼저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필라델피아 조폐청에서 저희가 이제 위탁 의뢰해서 OEM 방식으로 만들어 온 주화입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좀 우리나라의 어떤 정통성이 좀 부각이 덜 돼 있는 좀 어설픈 주화 형태이긴 한데, 어찌됐건 간에 대한민국의 국호를 사용하고 나서 처음으로 만든 주화라는 점을 이제 우리가 좀 부각시켜서 좀 봐야 될 주화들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오늘은 그 50환 주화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이 50환 주화는 이제 발행이 최초가 발행된 게 59년 10월 20일 날 발행이 됐습니다. 59년 10월 20일 날 10환 주화하고 동시에 이제 같이 발행이 됐는데요. 이 50환 주화 같은 경우는 일단 먼저 규격을 좀 한번 제원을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. 구리가 요 주화는요, 구리가 70%, 아연이 18%, 그 다음에 니켈이 12%가 되어 있습니다. 이게 같은 뭐 백동 계열의 주화지만은 사실 이 백환 주화와는 조금 그 제원이 조금 틀려요. 백환 같은 경우는 아연이 안 들어갔는데 요거는 아연이 좀 12%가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사이즈는 지름이 22.86mm, 그 다음에 질량은 3.69g이 나옵니다. 그리고 발행은 지금 두 개의 연도가 발행이 돼 있어요. 4292년하고 4294년. 좀 확대해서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4292년과 4294년 보이시나요?
자, 이렇게 두 개의 연도가 발행이 됐고요. 전면에는 보시다시피 거북선이 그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뒷면에는 50환이라는 글씨와 그다음에 발행 연도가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여기 지금 50환 주화에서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서 좀 주목해야 될 거는 뭐냐면요. 여기 이 50환 주화 역시도 발행 수량이 문헌이 남아있는 게 없어요. 두 개의 연도가 발행이 되는데 두 개 연도 모두 전체 토탈 발행 수량이 몇 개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. 네. 잔존량은 다른 그 환권 주화의 100환이나 10환에 비해서는 50환은 조금 많이 남아있는 편이고요. 일반인들은 좀 구경하기가 힘들겠지만은 수집가들 입장에서는 좀 50환은 좀 구하기가 그나마 조금 수월하지만은 그래도 제 개인적인 생각에 좀 많이 지금 현재 저평가되어 있는 주화라고 봅니다. 뭐 원화보다는 귀하지 않겠습니까? 이 환권 주화가 많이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고요. 그리고 4292년과 4294년, 뭐 이제 서기로 따지자면은 4292년 같은 경우는 1959년이 되겠죠. 4294년도는 1961년도가 되겠고, 이 두 개의 연도가 형성돼 있는 가격이 거의 대동소이예요. 그 큰 차이가 없습니다. 그 가격대도 되게 좀 안정화가 돼 있고, 미사용주화 좀 퍼펙트한 것도 뭐 거의 뭐 10,000원 이하로 좀 팔 수 있는 그런 착한 가격이죠. 비싸봐야 한 12,000원 수준인데 굉장히 좀 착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좀 필라델피아 조폐창에서 좀 굉장히 좀 성의 없게 <laughs> 이 주화를 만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 50환 주화의 이 거북선을 보게 되면 어디서 많이 아트웍이 눈에 익지 않습니까? 네, 그렇죠. 바로 5원주화하고 거북선의 모양과 어떤 그 위치가 굉장히 좀 동일해요. 한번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? 어떻습니까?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거북선의 모양과 위치 그런 것이 굉장히 거의 뭐 판박이 형태에 가깝다고 볼 수 있잖아요. 자, 그런데 이 5원주화, 50환주화 같은 경우는 그 미국에서 만들 때 그 음각과 양각을 구조 느낌을 좀 덜 살려서 만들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뭐 미사용주화 같은 경우도 이 거북선의 등 부분이 돌출감이 좀 되게 없어요. 무뎌요. 그렇게 뭐 칼 꽂힌 것처럼 뾰족뾰족하게 올라와야 되는데 그런 게 별로 없고, 보시다시피 그렇죠. 많이 무디죠. 그런데 반면 우리나라에서 만든 5원주화 같은 경우는 굉장히 등에 그 나 있는 그 칼 꽂아놓은 부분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되게 예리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. 예. 그래서 그 음각과 양각의 어떤 정말 기가 막힌 조화를 표현해내는 게 이게 5원 주화인데, 50환 주화는 좀 그런 것이 좀 많이 모자란 부분이 있어서 많이 아쉬워요. 그리고 요 50환주화 같은 경우는 62년 6월 10일까지 이제 유통이 되고 유통 정지가 되거든요. 더 이상 유통이 되지 않게끔 유통을 정지시켜버리는데, 실질적으로 70년대 초중반까지도 뭐 집안에서 좀 굴러다니던 것들이 시장에 유통이 됐었습니다. 예, 경제시장에. 그래서 그때 어떤 식으로 유통이 됐냐면은 이 50환 주화 하나로 이제 5원짜리, 예, 다시 보여드리자면은 50환 주화 하나로 5원짜리의 물건을 살 수 있는 시장 유통의 단위가 된 거죠. 이미 70년대 초중반까지도요. 그래서 저는 실질적으로 이걸로 그런 사탕 같은 걸 눈깔 사탕이죠. 그때 당시에 백설콩하고 눈깔 사탕을 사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. 실질적으로. 자, 그리고 50환 주화의 좀 매력이 조금 있는 게 뭐냐면, 제가 이 화폐 수집에 입문하게 했던 계기가 된 주화가 사실은 이 50환주화 때문이에요. 이모집에 놀러를 갔었는데, 제가 정말 어린 시절에 뭐 한 6, 7살 때 제가 엄마를 졸라서 라면 땅이라던가 그러면은 그 눈깔 사탕을 사 먹었을 때 어느 날 지갑에서 50환 주화를 이렇게 받아가지고 샀던 기억이 있었는데, 이게 그러니까 국민학교 한 4, 5학년 때 이모집에 놀러 갔는데 이모집 저금통 안에서 이 50환 주화가 발견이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와, 굉장히 좀 반가웠죠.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하나 정말 얻어와가지고 고이고이 간직하면서, 예, 우표 수집과 함께 이렇게 정말 고이고이 간직했던 기억이 납니다. 물론 이제 그때 이제 화폐 수집을 그때 뭐 본격적으로 하지는 않았었지만 굉장히 좀 인상이 깊게 많이 제가 갖고 있었던 기억이 나는 주화 중에 하나예요. 뭐 그걸 계기로 해가지고 화폐 수집을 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고요. 그 뒤에 뭐 이제 저는 중학교 1학년 때 이미 10주 연도별로 줄 세우기를 시작을 했거든요. 그때 83년도에, 82년, 83년도에 저는 벌써 그거를 시작을 했었어요. 그거 하기 전에 제가 50환 주화를 입수했던 게 굉장히 좀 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70년대 초중반까지도 유통이 실질적으로 됐었다는 거, 예, 그런 것도 이제 내용을 말씀드리고 싶고, 하여튼 50환주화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그 가격대가 좀 안정화가 되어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귀한 주화이면 맞는데 너무 좀 뭐 사용제 주화들의 잔존량이 좀 많다 할지언정 또 뭐 개인이 많이 갖고 있는 건 아니니까요. 그러니까 굉장히 보게 되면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주화 중에 하나거든요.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주화가 아닌가 싶습니다. 향후 좀 상승폭이 좀 높을 수 있는 주화 중에 하나라고 저는 봅니다. 환권 주화 전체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오늘 50환주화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너무 많이 <laughs> 무더워가지고 제가 긴팔 소매를 입고 뭐 이게 뭐 촬영도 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정말 몸매도 안 되면서 과감하게 나시 티셔츠를 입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보시기에 불편하셨다면 이 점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너무 더운 관계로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를 해주시리라 믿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타임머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